자, 아까 이 장 십사 절 이렇게 어, 복음의 일을 감당할 때 어, 원망이나 시비가 없도록 하라. 이렇게. 예. 하여튼 일은요, 예, 일은 일 그러면은 이거는 복음이에요. 복음, 복음, 복음 가지고 하는 일. 복음 전할 때 원망이나 시기가 없도록 하라. 원망. 예, 율법이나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그래서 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라. 이제 십오 절로 넘어갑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 할렐루야. 요 일은 누구한테 맡겼어요? 일을 영의 사람. 영의 사람. 하나님의 흠이 없는 사람은 영의 사람. 영, 영 자체만은 죄가 없어요. 죄가 없어요. 어, 이거는 그냥 하나님의 생명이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어, 이렇게 씨입니다. 씨. 예, 영적 씨. 그래서 영의 사람에게 일을 맡겨주는 거죠. 그래서 영의 사람이 이렇게 혼성이 이렇게 좀 나올 때 원망과 시기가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사람이 몸, 영, 혼 요 세 부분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원망과 시기, 시비가 없도록 다툼이 없도록 하라. 혼을 다스리라 이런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흠이 없다. 순전하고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에서 흠없는 자녀로, 흠없는 자녀로. 예, 여기 끝소절에 뭐라 그래요? 빛, 빛을, 빛들로, 예, 빛이 나타나게 하라. 어, 이 빛, 빛의 자녀가 이렇게 다시 복음을 나타내는 것이죠. 복음을 이렇게 전하는 거예요. 그러면 복음 속에서 빛이 나가고 생명이 나가고 능력이 나가고, 예, 빛들로 나타내며 그들 세상에서, 세상은 어둠이죠. 어둠 속에 복음을 알았고 빛의 자녀가 됐고 영의 사람이고 그 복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어둠에 있는 자들을 이렇게 건져내고 벗어날 수 있도록 허락해 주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
생명의 말씀을 밝혀. 자, 생명의 말씀이 뭐예요? 복음이죠? 이게 복음이에요. 이걸 밝혀, 드러내요. 이걸 복음 속에서 빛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빛의 사람, 빛의 자녀. 예, 복음을 가지고 빛을 발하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조건이 영이에요. 그 조건이 영의 사람이라고 하는 참된 복음을 이렇게 저기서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요 죄인이 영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밝혀, 예, 불빛을 밝혀 그 말씀의 생명력을 드러나게 해서, 예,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러니까 시간과 날과 해가, 어, 날이 가면 갈수록 그, 어, 복음을 가지고 빛을 나타내고, 어, 생명을 나타내는 일들 가운데 헛되지 않다. 할렐루야. 복음 가지고 가니까 많은, 어, 죽을 사람이 살고 병든 자가, 아, 고침받고, 어, 마귀와의 묶임에서 풀어진다. 예, 이게 헛되지 않은 거예요. 할렐루야. 예, 교사가 아니기 때문에, 교사가 아니기 때문에 참 보람, 보람이 있다. 이 복음을 증거했을 때 여러분들이 풀어지고 총명해지고 우울증 사라지고 슬픔이 사라지고 여러 가지 영들과 귀신들에 의해서 공격당하는 이와 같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풀어져 나가면은 박건재 입장에서, 바울의 입장에서 내가 아, 살아나가는 그 날과 그 시간들이 아, 헛되지 않는 거죠. 할렐루야. 의사는 내가 의사가 된 것이 헛되지 않다. 왜? 죽을 사람을 고치니까. 그죠? 예. 이렇게 병든 자를 고쳐요. 의술로. 그래서 의사는 그게 보람이죠. 믿습니까? 예. 그래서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그리스도의 날은 완전한 날은 천국이에요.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어, 십육 절 말씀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리스도의 날, 그리스도가 임하시는 날, 그리스도가 역사하시는 날, 내가 그리스도 안으로 육신을 벗고 내 영이 완전하게 안착됐을 때에, 예, 할렐루야, 자랑할 것이 많게 하려 합니다. 내가 복음을 위해서 내 생명 다도록 이렇게 살아왔고 달려왔다. 수고가 헛되지 않는다. 할렐루야. 그 복음으로 살아온 세월 후회를 안 해요. 후회 안 해요. 예, 박 목사도 후회를 안 해요. 예. 어, 자부심이 아주 커요. 예, 많은, 어, 가르침과 교단의, 어, 목사님의 타이틀을 갖고 계신 분이 많이 있더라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후회스럽질 않아요. 예.
할렐루야. 예, 그래서 아, 후회가 없어요. 예, 아, 구십이 년, 삼 년 그때부터 내가 전도사 생활을 했는데 후회가 안 돼요. 후회가 안 돼요. 전혀 후회가 없어요. 예, 할렐루야. 어, 정말로 삼십 년 가까이 됐네요. 그죠? 예, 후회가 없어. 너무너무 행복했어. 예, 빡세게 훈련받은 것도 감사했고 아주 어, 주님 앞에 감사드릴 것밖에는 전혀 없어요. 할렐루야. 자, 그리스도의 날에 자랑할 것이 많게 하려 함이라. 십칠 절. 만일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예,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라. 십팔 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할렐루야. 이 복음을 통해서 많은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을 살리고 또 그 영들, 죄의 영들 때문에 병들고 어, 슬픔이 있고 좌절하고 소경을 만나고 문둥병자를 만나고 각세 병든 자들을 다 만나서 이 복음을 증거해서 어, 증거한 결과 많은 열매가 있잖아요. 성도의 열매가, 의인의 열매가 있잖아요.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이 물질이죠. 물질과, 예, 이렇게 심는 물질과 섬김 위에 봉사, 예, 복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으로 예물도 심고 복음으로 인해서 섬김도 되고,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예, 전제, 예, 전부 어, 하나님의 것으로 너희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전부로 말하는 거예요. 전제는, 예, 전부를 드릴지라도, 예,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이 기쁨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복음으로 여러분들이 가면요, 아주 후회가 없어. 아, 어제는 지나가고 또 오늘이 오고 또 일 년이 지나가더라도 야, 작년에 참 행복했어. 힘썼어. 수고했어. 땀 흘렸어. 예, 후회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복음으로 시작한 그 생애 일정이 후회가 없어요. 후회가. 박건재도 후회가 없어요. 할렐루야. 예, 복음으로 약간 늦었지만 늦게 뛰어들은 아, 우리 용기 목사님도 어, 처음에 올 때보다 훨씬 젊어지셨죠. 처음 올 때보다. 할렐루야. 예. 처음 왔을 때는 약간 율법성이 막 보이고 막 그랬는데 막 강함이 어우 아주 변하는 거예요. 급속도로 일 년 반 동안에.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복음으로 갈, 갈 때에 어, 후회도 없고 기쁨에 기쁨을 더합니다. 할렐루야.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축복이 기다리고 있어요. 예, 고침받는 것이 기다리고 있어요. 돌파가 기다리고 있어요. 저 천국이 기다리고 있어요. 할렐루야. 이 길로 감에 있어서 여러분 후회함이 없게 되길 바랍니다. 예, 우리 박 집사님이 그랬어요. 예, 신랑 앞에서 아우, 너무 행복하다고, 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복음 만나서 너무 어, 감사하고 어, 이렇게 건강을 얻어서 너무 좋다. 할렐루야. 신랑은 그냥 눈물만 흘렸어요. 할렐루야. 예. 어디서 배웠는지 또 어, 무릎 꿇고 또 바닥에서 또 기도를 해달라고 그러셔서 예, 기도를 갖다가 한 십 분간 해드렸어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라. 너희들도 이 길로 가라. 이와 같이 너희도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봐요. 이렇게 나오죠. 바울이 내가 기뻐하고 또 너희와 함께 기뻐하노라. 근데 또 너희도 너희도 이와 같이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너희들도 영으로 성장을 해서 그 기쁨을 너희가 누리고 또 나와 함께 함께 연합해서 누리자. 이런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전부 다 영에 속해 있는, 예, 그리스도에게 관해 있는 아, 그 생명의 말씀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길로 지금 가고 있으세요? 예, 이 가고 있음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기쁜 일이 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뭘 찍어 발라도 안 밝아졌잖아. 그죠? 예, 안, 안 밝아졌잖아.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명품 뭐, 어, 쓸 일은 또 없고, 예, 여러분들이 속에 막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고 막 짜증이 있고 화가 있고 여러 가지 막 고집이 있고 한데 아무리 좋은 거 발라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예, 할렐루야. 십구 절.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디모데는 이제 영적으로 낳은, 어, 바울의 아들이에요. 아들. 자, 그래서 디모데를 속히 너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빌립보 교회에 디모데를 보내는 거예요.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예, 그러니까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영의 사람으로서 너희들에게 바라는 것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예, 사정을 알고 거기에 대해서 위로하고 그에 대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누구를 보내? 디모데를 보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전부 다 복음으로 옷 입지 않은 사람들은 가지 못하는 겁니다.
행할 수도 없고 하려고 하면은 그건 교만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이렇게 영적으로 그 이름이 남는단 말이에요. 그 이름이 남고 행적이 남고 그 하나님 나라의 상급의 열매가 기록되어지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영의 사람의 행함이에요. 영의 사람의 행함. 그래서 영의 사람의 행함은 그 전에 했던 것은 땅에 있는 것 인정 못 받아요. 땅에 있는 것은 여러분들 그 자신의 것이고 자신의 것 가운데서 머물러 있는 완전한 복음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는 상급을 얻을 것도 있고 칭찬받을 일도 없어요. 그 속에서는 칭찬받지를 못합니다. 이 죄의 영으로 이게 여러 가지 센 그런 영으로 인해서 예, 도전받을 때 이거 공부, 공부하는 거예요. 설교 듣고 우린 공부한다고 안 그러고 설교 듣는다 그러죠. 설교 듣고 안 되는 거예요. 이 종이 영의 사람 조건을 갖춰서 빛의 사람이 돼야죠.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할 때 이 빛의 사람, 영의 사람에 어, 담겨있는 이 빛이 복음을 통해서 나가야죠. 그래서 이 어둠을 몰아내야 되는 거죠. 이게 실제적으로 이렇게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걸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병은 망하지, 당연히. 예? 위암 걸려서 왔어. 위암, 위암 공부하고 있어. 어? 공부하고 강의 들으래. 일 년 동안. 그 위 앞, 아파서 도려낼 것처럼 아픈 사람이 그 강의 듣겠어요? 이 사람은 심장병을 고치려고 왔고 위장병을 고치려고 왔잖아. 죄의 병을 고치려고 왔잖아. 할렐루야. 그럼 고치는 거야. 예수님이 의원이에요. 의원. 예? 죄로 묶여있는, 묶여있는 사람들을 고쳐주시려고 나를 믿어라. 나를 믿어라. 내 죄 사함 받을 것이라. 할렐루야. 권세와 능력으로 요? 이 죄, 죄인을, 죄의 영에 묶인 사람들을 고쳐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디 뭐 이 성경 공부 구약 많이 어디 가르, 가르, 가르치는 거 봤어요? 예? 없어요. 가르치는 거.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어, 믿느냐 풀어져라 고침받아라. 할렐루야. 오늘 요 어떻게 가까이 앉았네. 어, 집사님. 할렐루야. 원래 초콜릿색으로 왔잖아. 어? <laughs> 머리카락색이랑 비슷하게 보였어. 머리카락색이랑. 할렐루야. 초콜릿 더위에 살짝 녹은 것.
아, 생각났어. 칼라. 가나 초콜릿. 가나 초콜릿. 예. 삼십팔 도 되는 볕에 약간 바위 위에서 올려놨더니 녹아버렸어. 은박지 폈더니 국물이 됐어. 딱 그 색깔로 왔어. 그 색깔로. 그래서 오자마자 내가 말한 게 그거예요. 오자마자 아, 이렇게 이, 이, 이게 나가야 되는데 죽은 피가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사님 같은 경우는 안 나가는 게 보여요. 안 나가. 안 나가고 자꾸 이게 죽은 것들이 자꾸 돌아다녀. 돌아다녀서 자꾸 뭐가 생겨? 예? 종창? 어? 종, 종양은 아니고 <laughs> 종양은 본인이고 <laughs> 예. 이렇게 어, 어, 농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피부에 뭐가 돋아나서 이렇게 진액이 주, 거기로 나가는 거야. 원래는 어, 이렇게 어, 배설물로 나가야 되는데 그게 나가지 않고 피부로 나오는 거야. 미친 게. 어? 나가는 통로를 찾지 못해가지고, 예? 피부로 자꾸 나와서 검게 검게 검게, 예, 이렇게 이게 오래됐더라도 이게 태생이 아닙니다. 내가 그 말했죠. 예, 오늘 가까이 자랐어요. 첫 줄에. 예? 그리고 이제 어우 와우 많이 없어졌어. 엄청 많이. 할렐루야. 그래서 나한테 상담도 했어요. 자꾸 이렇게 어? 이렇게 뭐 상처난 것도 아닌데 농져가지고 타, 터져나가고 터져나가고 여드름도 아니고 여드름은 생길 나이가 벌써 삼사십 년 지났는데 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복음 앞에 깨닫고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내가 처, 처음에 말한 것이 피부가 완전히 하얘집니다. 그 말했죠. 이루어지고 있죠? 지금? 예, 이루어졌죠? 근데 더, 아직도 더 가야 돼요. 더 하얘져요. 더. 할렐루야. 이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오래됐더라도 뱃속에서 새까맣게 태어나도 그거는 내림이에요. 내림. 하나님께서 아 그것을 보게 하신단 말이에요. 아 원래 하얀 사람인데 어? 왜 이렇게 초콜릿, 가나 초콜릿 녹은 것처럼 이렇게 살아갈까? 예, 그거는 어, 판매하는 아무리 좋은 식품 먹어도 안 돼요. 그거는 걔네들은 가, 빠져나갈 길을 몰라. 그래서 피부를 뚫고 나오는 거야. 피부를 뚫고. 그 다음에 자꾸 뼛속과 이런 데 번지는 거예요. 예. 나중에 나이 더 많이 들면은 더 큰, 예, 곰창 나타나요.
그래서 아, 짜증나고 힘들고 어려운 아, 이런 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어집니다. 복음 앞에 들어오면은 피야, 정신을 차리고 나갈 대로 나가라. 나갈 대로 나가라. 할렐루야. 예, 그래서 정신을 차리는 거야. 죽은 피가, 예, 새로운 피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피가 죽기도 해요, 사람은. 그래서 이렇게 쫙 화내면은 피가 죽어요. 화내고 큰 소리 치면은 죽습니다. 예, 큰 소리 치면은 부하가 걸려서 피가 거꾸로 가. 거꾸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흐른다면은 반대로 딱 일 밀리미터만 거꾸로 도는 피는 무조건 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 많이 내고 사세요. 어? <laughs> 짜증 많이 내고 사세요. 그러면은 아주 뼈와 <laughs> 혈관이 좋아질 거예요. 곧이곧대로 듣지 마세요. <laughs> 거꾸로 들으시면 돼요. 거꾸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피부 가지고 살아가려면은요, 예, 이 스트레스가 다 없어져서 온유해야 돼요. 온유. 할렐루야. 모든 병의 근원은 마음에서 와요. 마음에서 오고 피로 인해서 오고 심장에서부터 생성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승질내면은 그건 교만한 거예요. 교만해요. 그럼 심장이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그러면은 그 피에서 뿜어대는, 만약 시계 방향으로 뿜, 뿍, 뿍, 뿍 뿜어대는 것이 멈추거나 하면은 그 피는 죽는 거예요. 그 피는. 그래서 그 피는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온유함을 입고 신경의 민감함을 이렇게 다스리고, 예, 이렇게 성령으로 아, 자비와 긍휼과 선한 말을 하고 복음의 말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아픈 것들이 생길래다가도 없어져요. 할렐루야. 뭔가 종양이 생길래다가도 어, 나는 복음으로 갑니다. 만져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예. 기름 부어져라, 기름 부어져라, 기름 부어져라. 아, 아주 별거 아닌데도 복음 증거하는데 주님 조금 조금 짜증나요. 여기 신경 써요. 기름 부어져라. 계속 어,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샤워할 때마다 하는 거예요. 예, 없어져라, 없어져라. 얘가 짜증나서 없어져요. 예, 짜증나서, 예, 무럭도 없어지고 다 없어집니다. 할렐루야. 예, 검버섯도 사라져요. 할렐루야. 아, 많이 사라졌어요. 처음에 엄청 심했던 거 알죠? 예, 지도 그려갖고 온 거 알죠? 근데 그것도 눈, 눈 주변에 막 지도 그려갖고 오셨어요. 우리. 예, 할렐루야. 하얘졌잖아. 예, 이쪽만 하얘진 게 아니라 여기도 하얘져. 할렐루야. 모래사장에, 예, 진흙 뻘에, 뻘에, 어? 초콜릿 녹은 색깔 해갖고 왔어요. 뻘에. 예, 서해안 뻘, 뻘창에.
근데 급속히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시고 돌파케 하셔요. 할렐루야. 그래서 못 고칠 질병이 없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이렇게 온 거예요. 죄의 영으로 인해서. 예, 여기에 병, 그 다음에 내림, 예, 피부도 내림, 혈관도 내림, 심장도 내림으로 아주 태생부터 아예 병을 달고 태어나, 병을 다, 달고 태어나 이 죄의 영과 함께. 예. 그래서 이거는 태생이라서 어, 의사가 못 고친다고요. 하나님은 고쳐요. 할렐루야. 내려오는 먼저 뭘 파쇄? 영을 파쇄, 영을 파쇄, 영을 파쇄하고 어, 이제 그 어, 영의 사람으로 태어나서 아버지 하나님 이 조상의 영으로 혼의 영으로 이렇게 살아왔던 이 피부병과 이 모든 질병 예수의 이름으로 지금은 영이 주인인 하나님의 딸이 됐습니다. 영을 담는 그릇입니다. 주인이 바뀌었어요. 그렇죠? 예, 조상의 혈통의 혼으로 이렇게 주인 삼고 육체를 갖고 있을 때 병이 있었지만은 영이 예수의 이름으로 태어나서 영의 사람의 언어와 말과 행동과 온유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어? 이런 것들을 하니까 어? 이렇게 담는 그릇도 변하는 거예요. 담는 그릇도. 할렐루야. 여러분 바뀌고 싶어요? 명훈이 피부 바뀌었으면 좋겠죠? 예? 어, 피부 바뀌어요. 그거 다 없어져요. 예. 그거 사진 찍어 놓으세요. 수도사. 예. 여드름 아니에요. 그거는. 예. 여드름이 아니에요. 명훈이 그 피부에 나는 것은 어, 얼굴만 그렇지? 예. 그거 저희가 아니에요. 여드름이 아니에요. 그거는 어, 내려오는 겁니다. 동생도 그랬어요. 동생. 동생 깨끗해졌어요? 예? 예. 많이 깨끗해졌죠? 동생. 동생 아주 심했거든요. 그 스트레스가 초등학생인데도 아주 심했어요. 그래서 그거 계속 형보다 일찍 왔잖아. 형보다 동생이. 어? 성현이가 먼저 왔잖아. 그죠? 예. 그래서 계속 기도를 받는 거예요. 계속 기도를 받았더니 성현이가 야, 오래간만에 공부하다가 나타난 얼굴 좋아진 거야. 깨끗해진 거예요. 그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 위, 장, 심장 여기에 문제예요. 심장, 위, 장 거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아주 고운 피부가 돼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마음에 드는 여식이가 따라올 거예요. <laughs> 할렐루야. 예. 명훈이 가만히 있으면은 있는 것보다 웃을 때가 예뻐요. 명훈이는. <laughs> 예쁘기, 예쁘진 않고 귀여워. <laughs> 근데 피부가 좋아지면 더 귀여워질 거예요.
<laughs> 할렐루야. <laughs> 야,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따라가면은 그냥 나부터 해서 전부가 다 좋아지는 거예요. 심령의 상태까지. 아셨죠? 예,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어, 이십 절까지 말하고 마칠게요. 예, 십구 절은 디모데를 속히 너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예, 디모데를 보내서 너희 어렵고 힘든 사정을 알고 안위를 받으려 함이라. 위로받고 또, 아, 영적인 이 디모데를 통해서 아픈 사람은 고침받고 눌린 사람은 자유함 얻고 각색 병든 사람 고침받고 위로와 실제적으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이 바울의 이렇게, 어, 이렇게 아들이요, 어, 영의 제자인 이 디모데를 이렇게 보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뜻을 같이하여, 뜻은 무슨 뜻이야? 복음의 뜻, 복음의 뜻을 같이하여 너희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할렐루야. 너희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그 문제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예? 이렇게 죄로, 병으로, 영으로, 마귀로, 가난으로, 여러 가지 마음의 우울함으로, 슬픔으로, 절망 이런 것으로 해결할 자는 바로 이 복음의 일꾼밖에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돈이 많아 봐요. 어? 돈이 많아 봐요. 그, 그런다고 기쁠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마음에 또 힘들어요. 마음에. 예? 마음에 또 힘들어. 돈이 많아도 자살해. 마음이 힘드니까 우울증 걸려서. 돈이 많아도 자살하더라. 예? 그래서 미국에는 샌프란시스코라는 아름다운 도시가 있는데 전국 자살률이 살기는 제일 잘 사는 도시, 도시 중에 하나인데 자살률이 미국 전역에서 그냥 일, 이 등, 삼 등 안에 들어요. 거기는 부자들이 사는 곳이 샌프란시스코. 자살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돈과 명예가 많아서 다 써보고 다 누리고 하더라도 그것도 질리는 거예요. 인생 허무하다. 마귀가 생각을 집어넣어서 여러분 자기의 생명을 맞추게 하는 자살로 끝맺는 그런 도시로 또한 유명한 것입니다. 자연 풍광도 아름답고 아주 아름다운 도시래요. 근데 사람들이 자살하는 거예요. 강가의 저택은 비싸죠? 예? 늘 강물 바라보고 처음에는 예쁘더라도 아, 저 강물 따라 나도 가고 싶다. 어? 나도 가고 싶다. 어? 왜? 돈 가지고 최고의 위치 가운데서 누리, 누려봐도 행복이 거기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행복은 주께 있어요. 할렐루야. 이 땅은 허무한 거예요. 허무하게 다 지나가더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예, 사후의 세계가 해결되어져. 이 땅의 문제가 해결되어져. 육체의 병과 마귀의 도전 해결되어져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죠. 할렐루야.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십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축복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누리는 여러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영들이 오면은 총을 쏴야 돼. <laughs> 영들이 보이면은. <laughs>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가만 앉아 있어도 나는 여러분 속에 있는 영을 보거든요. 예. 그런다고 가까이 막 오는 걸 피하거나 이러지 마세요. <laughs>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